안녕하세요. 칠칠입니다. 그동안 제가 영상을 좀 못 올렸는데 바쁜 일도 많고 해가지고 못 올렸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질문에 대한 답글도 제대로 못하고 오늘 이제 저 보면은 게시판에 어, 최근 질문, 질문에 대한 이 시간에는 간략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어, 두 시간 전에 어, 일근백님, 보일러 배관 하기 전에 바닥에 비드법 오십 밀리미터 깔고 온수 배관한다고 하는데 압출법도 안 좋고 비법도, 비드법도 안 좋겠네요. 그럼 바닥에 열 뺏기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. 일근백님. 그러니까 어, 원리가 간단해요. 그 단열재라는 거는 자, 열이 뺏긴다고 표현을 해도 되는데 이 실내에 있는 열이 겨울철에 열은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. 물과 같이. 근데 어, 바닥 같은 경우 바닥 난방 배관을 하고 그 뜨거운 그 코일, 그게 바닥을 데펴서 복사난방이라 그러는데요. 우리 온돌 방식. 근데 그 열이 실내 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? 바닥으로 뺏기면 안 되겠다. 열이 흘러가는 게 어, 열 전도 방식이 있습니다. 전도 방식이라는 거는 자, 우리가 젓가락을 뜨거운 국에다 이렇게 담가 놓으면은 이 뜨거운 국에 의해서 젓가락을 이렇게 타고 열이 이동을 하게 돼요. 그게 전도라 그러는데 나무 젓가락은 그렇지 않죠. 열 전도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. 근데 금속, 특히 이제 스테인레스 젓가락보다 은젓가락 같은 거는 뜨거운 데 꽂아 놓으면 바로 젓가락 끝이 막 뜨거워져요. 열 전도. 열은 전도로도 이동을 하고, 또 태양에서 우리 지구까지 오는 데는 뭐예요? 그건 전도가 아니죠. 전도할 수 있는 매개체가 없어요. 우주. 그래서 복사라고 합니다. 복사. 빛으로 오는, 웨이브로 오는 열이에요. 예, 태양에서 그 에너지가 전도가 아니라 뭡니까? 파장으로 옵니다. 예, 그 복사열. 그런 방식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방바닥 하면은 방바닥에 이 뜨거운 게 전도돼서 이렇게 밑으로 갈 수도 있고 복사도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비드법 보온재하고 압출법. 근데 어, 둘 다 단점을 따지면은 비드법은 물을 흡수하는 또는 물이 통과되고 이러한 단점이 있어요. 그리고 압출법은 방수 성능은 아주 좋은데 에, 그게 또 너무 열을 장기간 오래 받으면 열에 의해서 변형이 됩니다. 예, 그래서 둘 다 그 단점인데, 우리가 보통 어, 보일러 깔고 바닥 난방을 한 그 밑에는 그렇게 물이 뭐 습기가 있을 염려가 없어요. 물론 어, 콘크리트라든지 이런 거, 또 방바닥 우리가 방통이라 그러는데 그 몰탈 미장이 물을 많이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물기가 많지만 집 짓고 얼마 있으면서 물기는 다 날아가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밑에 단열, 전도성 단열재가 어, 비드법으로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보일러 그 호스에 그 난방 배관에 들어있는 주로 물을 이용해서 하게 되죠. 근데 심야전기 같은 경우는 구십 도 거의 백 도까지 난방 수온이 올라가요. 그렇지만 보통 일반 가스 보일러나 기름 보일러는 뭐 한 육십 도 그 정도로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압출법 보온재도 이렇게 변형돼서 뭐 이렇게, 예? 짜부러진다든지 그런 염려가 별로 없습니다. 어쨌든 그 비드법이나 압출법 보온재를 한 뭐 오십 밀리미터 정도 충분해요. 그렇게 해서 깔고, 그게 또 염려가 되신다면은 그 밑에 은박 보온재, 열반사 단열재를 또 한 번 더 깔아주시면은, 어, 복사열로 인한 열 손실도 막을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, 어, 제 생각에는 압출법, 비드법 관계없이 그저 한 오십 밀리미터 깔고 그 밑에 은박 단열재, 열반사 단열재를 깔아주면은 충분하겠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리고, 어, 요즘에 이제 설계 도면에 의해서 그 건축물 부위별, 지역별 단열 두께가 나와요. 그러니까 부위별, 뭐 외벽, 천장, 바닥, 또 최상층 뭐 바닥, 중간층 바닥, 최하층 바닥, 또 외기에 직접 면하는 외벽, 간접 면하는 외벽, 이렇게 다 나눠서 단열재의 그 성능, 그거를 지정해 놓은 거를 만족시켜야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여러분 그 검색 사이트에 찾아보세요. 부위별, 지역별 단열 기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다 나와요. 뭐 중부 지역, 어, 남부 지역, 제주도 지역에서 건물 위치별 단열재를 얼만큼 넣어야 되는지, 또 단열재 그 등급별로 다 또 기준이 있으니까 그 두께를 찾아보시면 돼요. 그래서, 어, 요 질문에 대해서, 어, 뭐 비드법이나 압출법 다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다시 말하지만 그 압출법은 방수 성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이 있는 지하실 같은데 그런 데는 이 비드법, 예. 아니죠, 압출법. <laughs> 헷갈리시니까 저 요 동영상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이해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비드법은 저 잉크가 저렇게 주사바늘로 찔러서, 예, 넣으면은 다 질질 새 나와요. 근데 압출법은 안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물이 통과가 잘못하고 방수 성능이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다음 질문하신 분은, 어, 제 영상 중에 마당에 잔디 자갈 뭐가 좋을까? 그래서, 어, 견동지님이 네 시간 전에 질문하셨는데, 지금 부모님 집 신축 공사 중인데 말 그대로 잔디는 관리가 필요해서 힘들고, 어, 그래서 얇게 세멘트를 하고 그 위에, 에, 자갈을 깔 생각이다. 어떤가요? 이렇게 하면 흙 속으로, 어, 자갈이 도망갈 일도 없고 <laughs> 자갈이 이제 흙에다 그냥 깔아놓으면 이제 묻히게 되죠, 점점. 근데, 어, 지금도 제가 지금 일하는 그 현장에, 에, 조경공사, 에, 하고 있었어요. 또 내일도 조경공사를 해야 되고, 그래서 소나무가 막 엄청 정말 멋진 소나무들이 왔는데, 어, 멋있다 보니까 가격은 또 엄청 비쌉니다. 어쨌든 자, 조경이라는 게 뭐예요? 자, 마당에, 예, 건물 바깥에 마당에 이 식물로 또는 뭐 돌과 각종 이끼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 그거를 이제 조경이라고 그러는데, 물론 이렇게 기능을 위주로 할 수가 있어요. 기능을 위주로. 편하게. 예? 편하면 된다. 그럼 뭐 이제 말하자면 세멘트 다 하고 콘크리트를 붓던지 하고, 또 너무 삭막해서 자갈을 좀 깔 수가 있고, 그렇게 하면 뭐 편하게 하죠. 그렇지만은 에, 이게 뭔가 자기가 아름다움을 느끼고 그러려면 자기의 노력이 좀 들어가야 돼요. 잔디가 조금 귀찮긴 해도 가꾸는 그런 재미로 에, 하실 수도 있고 그래요. 근데 개개인의 다 취향이니까 에, 뭐 본인 생각대로 하시면 됩니다. 하시면 되는데, 자, 자갈만 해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어, 우리가 자갈이라고도 할 수 있고, 어, 이 골재, 그러니까 건설 재료에서 나누는 자갈의 기준은 깨졌던지 뭐 동그랗든지 하여튼 이 채가름 오 밀리미터 망체에 이용해서 대부분이 오 밀리미터 망에 걸렸다. 그러면 그거를 자갈이라 그럽니다. 다시 말해서 조골재, 굵은 골재고, 오 밀리미터 망에 대부분이 통과했다. 그러면 걔는 새골재, 모래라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자갈이 꼭 커야만 자갈이 아니라 보통 우리 이 건설 재료에서는 오 밀리미터 이상 되면은 자갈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자갈도 색깔이 백자갈, 또 까만 거 흑자갈, 또 흑자갈, 백자갈도 뭐 십 밀리미터 또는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어, 석분이라고 있습니다. 돌을 이렇게 부신 거. 그러니까 삼각형 모양으로 삐죽삐죽해져. 이제 자세히 보면은 그 석분이 그것도 또 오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, 또 십이 밀리미터에서 뭐 좀 굵은 거 십오 밀리미터 이런 게 있어요. 그리고 톤당 가격도 다 다르고 흑자갈, 백자갈, 백자갈도 요 사이즈 크기에 따라 달라요. 참고적으로 엊그저께 백자갈 삼십 호 들어왔거든요. 그러면 그게 십 밀리미터짜리인데 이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 한 푸대입니다. 그게 가격이 보통 한 팔천 원, 구천 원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요. 그러니까 자, 자갈을 깔아도 그냥 맨바닥에 깔 것인지, 지금 질문하신 견동지님 말대로 또 땅속에 흙속에 묻힐지 모르니까 콘크리트나 세멘트를 조금 깔고 할지, 이제 그거를 질문하셨어요. 근데 사실은 정답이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깔끔하고 관리 안 하고 싶으신 분은 시멘트나 콘크리트를 깔고 또 그 위에 뭐 자갈을 또 깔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콘크리트 몰타에 채 굳기 전에 한 삼십 밀리미터 흑자갈, 백자갈을 이렇게 꾹꾹 눌러서 박아 놓을 수도 있고, 그런 바닥은 맨발로 다니면은 발바닥에 지압도 되고 좋아요. 예. 그래서 요건 딱 정답이 없는데, 어, 좀 조화롭게 하시길 바래요. 그러니까 제가 보시면요, 잠깐만요. 뭐 책이 예를 들어서 이 책은 각종 이제 미국에서 나온 책인데, 주택에 있어서 각종 부분을 뭐 보수한다든지 그런 것 중에 여기 펼쳐보니까 조경에 대한 방식이 나와요. 조경, 조경하고 울타리, 어? 이런, 이런 분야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제 제시가 된 게 있어요. 자, 말뚝 박는 방법, 울타리. 이렇듯이 이 조경 같은 거라든지 그거를 이런 책들을 보고 참고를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아주 잘 된 조경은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지역마다, 어, 이 또 그 기후에 잘 맞는 식물들이 있고 그렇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건 이제 우리나라 특성, 또 우리나라에서도 제주도 다르고 이쪽 서울 지역 다르고 기후가 다르기 때문에 제주도에서는 잘 크는 그런 뭐 비자나무, 바나나나무, 파인애플 등이 서울에서는 또 안 돼요. 기후 때문에. 그렇듯이 조경도 그 이제 어느 부분은 뭐 벽돌 또는 이런 시멘트 또는, 예? 콘크리트, 자연석, 돌도 또 뭐 온양석도 있고 충주돌도 있고, 예? 저 파쇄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다 좀 조화를 해서, 어, 조경 그런 거를 이제 완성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건 정답은 딱 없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한스님이 질문을